Okay. 안녕하세요. Welcome to the Sweat Project. 저희가 오늘은 Korea Functional Fitness 대회에서 우승한 박민종 선수하고 한호승 코치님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Welcome.
오.
박수 이거 없어요?
안녕하세요. 만 18세 슈퍼루키 박민종입니다.
자칭 슈퍼 루키.
지금 최근에 대회를 우승하셨잖아요. 그 Korea Functional Fitness Federation. 그게 첫 번째 대회였어요.
개인전은 그 탈로스 역도 대회라고 바벨 사이클링으로 만들어진 대회 처음 뛰었었어요.
탈로스. I think I saw that.
두 번째는 광주 전라 스로다운 팀전 대회 두 번째 뛰고.
지금 크로스핏 한지도 몇 개월 됐다고 그랬죠?
6개월?
6개월이요.
6개월이요. And then 그 전에는 뭐를 하셨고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역도 엘리트 체육으로 고3 3월 달까지 하다가 그만두고 이제 군대 준비하다가 이제 성인 되고 할 게 없어가지고.
아, 역도 선수.
대회를 6개월 안에 3개까지 하고 그리고 이번에는 Functional Fitness Federation 본선까지 가고 이제 Worlds 세계 스테이지에서도 이제 멕시코에 있는 대회를 나가게 되는 거죠, right?
네.
Nice. 그것도 대단한 거예요. Yeah, 6 months.
맞아요. 멕시코 시합은 언제 있어요? 몇 월이에요?
저희가 가는 거는 12월 11일에 멕시코를 가요.
다음 달이네요, 당장.
맞아.
아.
Yeah, Hermosillo or something like that.
나 도시 이름은 모르겠어요.
Hermosillo, Mexico. <clears throat> Yeah. 거기도 Games 선수도 나오고 크로스핏에서 백그라운드 있는 분이 Games 선수가 그 대회를 만들고 이제 언젠가는 올림픽을 들어갈 수 있게 그래도 Games 선수들도 많이 나오고 팀전에서도 되게 Games 우승 or 2등 2등한 팀도 있었고.
네, 작년에 칼로스 코치도 팀전으로 나왔었거든요.
So
거의 스웨덴에서 했는데 거기에서 칼로스의 팀이 2등을 하고 1등한 팀이 Games에서 2등한 2등? Is it second place?
2등 이번 연도 2등, 작년에도 2등.
네.
Yeah.
그 팀이 그대로 나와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좋은 선수들도 많고.
연령대도 되게 다양하고 해서 되게 좋을 거예요.
역도는 근데 고3 때 그만두면 최근에 그만둔 거죠? 한 1, 2년 사이에.
작년에.
작년에. 오, 어떻게 하다가 그만뒀어요?
중학교 3학년 때 기록이 고2 때까지 이어져가지고 되게 좀 이제 대회 때 기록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그냥 그만두고 이제 체대 입시 한 달 다니다가 거기도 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그만두고 그 다음에 이제 친구들끼리 모여서 할 거 없으니까 군대나 준비하자 해서 특전사 UDT 준비했어요.
아. 기록이 조금 정체해서 아, UDT까지. 어휴, 빡센 거 준비했네요. <laughs> 그럼 크로스핏은 어떻게 하다가 시작했어요?
최고 선배, 2년 선배가 크로스핏 먼저 코치 하고 있었는데 저보고 재밌고 좋으니까 와봐라 해서 한두 번씩 일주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씩 가다가 정식적으로 막 하루에 한 번씩 맨날 나오고.
그리고 코치님 그 옥탑에서 크로스핏 시작한 거는 얼마나 된 거예요?
처음 간 거는 12월 크리스마스 타임 26일? 27일?
작년.
네, 작년.
아.
처음 간 거는.
처음에 봤을 때 박스가 어땠어요?
좀 신기했어요. rowing도 막 인스타에서 보던 것만 있고 막 철봉도 많고 뭐 스키 그런 것도 신기해가지고 그래서 처음에 좀 재밌었는데 근데 운동을 한 9개월 쉬고 했으니까 한 번 하면은 근육통이 6일, 7일 이어져서 <laughs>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간 것도 있어요.
아, 아파서.
아파서. <laughs>
첫 WOD 혹시 뭐였어요?
HWPO 프로여가지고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덤벨 들고 front squat하고 lunge하고 thrust하고 다시 lunge하고 이런 WOD였어요.
아, 하체 킬러네.
그래도 역도 선수 그 과정이 되게 길어서 도움은 엄청 많이 됐겠네요.
확실히 바벨 WOD 나오면은 좀 수월하긴 해요. 바벨 WOD 나오면.
Sure, 기록은 뭐예요? Like 인상, 용상 이런 거?
Snatch는 지금 275파운드.
Damn.
어우.
Clean은 385.
와.
385파운드.
네.
Damn. 지금요?
네. Jerk는 335.
차이가 있네요.
네. Jerk를 컨디션 좋을 때 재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많이 해야 한 345, 35, 35 할 것 같아요.
와, 그래도 대단한 기록이네요. 385면 지금 현역 top 선수들도 385 컨디션 진짜 좋아야 될까 말까 한 무게 정도 되는데 장사네요, 힘이. 몇 킬로였어요? 그 선수 할 때?
81kg급.
81kg. 지금은요?
지금 85.
85.
That's a good weight.
85에서 4.
그 snatch하고 clean and jerk 그 차이가 좀 있는데 왜
근데 역도 선수들은 보통 그 정도 차이 나요. 한 30kg에서 40kg 정도는 차이 나요.
Oh, is it?
역도 선수들은.
Okay.
역도는 잘하는데 혹시 cardio는 어때요? 유산소 할 때는 어때요? 왜냐면은 보통 역도 선수들이 유산소는 많이 안 하잖아요.
아, 근데 군대 준비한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아.
하루에 10kg씩 뛰고 매일까지는 아니어도 뭐 3kg, 5kg.
매일요? 아, 그러니까 꾸준히 달리기를 하셨구나.
네. 한 8개월 동안 맨날 뛰었어요.
아니, 아까 그 WOD 할 때 burpee box jump over 그거 하는 거 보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힘은 되게 좋아 보일 것 같은데 cardio는 어떨까 되게 궁금했거든요.
아직 좋진 않은 것 같아요.
Gymnastic은 또 어때요?
짐 내 좀 위주로 공부하신 형이 있는데 많이 배워가지고 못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럼 WOD를 하면서 되게 좋아하는 동작의 WOD가 이제 바벨이 들어간 거잖아요.
바벨하고 chest to bar,
Chest to bar. 그럼 조금 아, 이 WOD 나 진짜 하기 싫다. 싫어하는 동작 있어요? 크로스핏 동작 중에서?
wall walk나 strict hemp,
Wall walk. Strict hemp.
그다음에 로프, 네, 밧줄 타기.
밧줄. 그 세 개가 제일 본인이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좋아는 하는데 동작이 안 돼요, 잘. 몸이 strength가 약해가지고.
어떤 점이요? 어떤 점이요?
<laughs> 지금 아무도 이해 못하는 것 같은데.
다리요?
그 역도 기록에 비해 데드립이 되게 낮아요. 그러니까 제가 테크닉은 괜찮은 것 같은데 strength가 약한 것 같아요.
아, 이제 dead가 약해서 밧줄이 힘들다.
Okay, I see.
<clears throat> 오케이.
특히 미는 게 되게 약해요.
아, 미는 게.
벤치프레스도 엄청 약하고.
벤치프레스 몇이에요?
저 275가 최대예요.
It's not that bad. 그런데 그 아무 때나 나는 이 무게 할 수 있다라는 무게가 275. Like 지금
벤치프레스요? 아니요. 한 245.
245. 오케이.
그래도 낮진 않는데 벤치가?
275는 is pretty good. 245는 이제 그 역도 드는 그런 거 비해서 and then like 그 선수 크로스핏 이쪽으로 봤을 때 it's a little bit low. 275는 그런데 it's pretty good.
민종 선수 혹시 따라가는 프로그램 있어요? 그러니까 박스 프로그램을 해요? 아니면 개인적으로 이렇게 따로 하는 프로그램 있나요?
HWPO strength 하다가 이제 그거 끝나고 그냥 HWPO 하다가 최근에 저번 주, 이번 주인가 저번 주부터 프로 하기 시작했어요. HWPO 프로.
요즘에 이제 한참 또 부산 쪽에 있는 선수분들이 메이엠이나 그 competitor 멤버전 거 하다가 다 나와서 다 HWPO로 가고 있죠. 그래서 시작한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하다가?
원래 코치님이 처음 나왔을 때부터 HWPO를 했대요.
아, 코치님이?
네, 근데 저는 잘 모르니까 그냥 하라 해서 한 건데 되게 좋더라고요. <laughs> 제가 mat freeze를 또 제일 좋아해가지고.
아, 저도요.
그럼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운동해요? 그 프로그램 따라가려면은 볼륨이 어느 정도 돼요?
새벽에 일어나서 40분에서 1시간 정도 cardio 훈련하고 그리고 11시부터 2시까지 1시 반까지 strength랑 WOD, metcon 하고 저녁에 1시간 정도 또 액세서리 보조 운동하고.
아, 하루에 3번 하네요, 그러면? 그러면 역도 선수 했을 때보다 운동량이 좀 많아진 거예요?
훨씬 많아진 것 같아요.
훨씬 많아졌어요. 역도 선수 때는 하루에 2번 했어요?
동계훈련, 하계훈련 방학 때는 새벽 운동하고 오전 운동하고 오후 운동하고 야간 운동하긴 했는데 근데 운동 볼륨이 낮았어요.
<laughs>
볼륨이. 오후 운동이 되게 비중이 높고 오전은 보통 자세 연습, 기술 훈련, 오후에는 약간 strength 위주로, 야간은 웨이트.
진짜 역도 선수 하루에 4번 하는 게 그게 약간 국룰인가 봐요. 다 똑같이 하루에 4번씩 하더라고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몸 아프고 이런 건 없어요?
제가 몸은 잘 안 아파가지고
와.
10대라서.
아, 그런가 보다.
회복이 엄청 빠르겠네요.
그렇게 부러운 눈빛으로 <laughs> 보지 마요.
그냥 먹는 것도 많이 먹고
No.
잠은 잘 자요?
<laughs> 자고 일어나면 다 나아요. <laughs>
<laughs> 진짜 같아서 할 말이 없네요. 먹는 건요? 어떻게 먹어요?
요즘 그냥 식단하는 게 재밌어서 그냥 아침에 cardio 훈련하고 고구마 2개, 닭가슴살 1개 먹고 점심엔 strength랑 metcon 하고 파스타 샐러드.
파스타 샐러드.
그다음에 하루에 총 4끼 먹는데 2끼는 고구마 닭가슴살, 1끼는 파스타 샐러드, 마지막에 먹고 싶은 거 그냥 일반식.
고기 잘 먹어요? 좋아해요?
근데 고기 좋아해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일은 따로 안 하고 그냥 크로스핏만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크로스핏 코치 하긴 하는데 한 2시간 좀 짧게 하고 운동을 더 길게 하고 있어요.
뭐 그러면은 이제 크로스핏을 하면서 이렇게 목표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선수로서 있을 수도 있고 코치로서 있을 수도 있는데 뭐 단기 목표라든지 장기 목표라든지 그런 게 있어요?
단기 목표는 semifinal 그냥 가는 게 단기 목표고요.
내년?
네.
네, 오케이.
장기 목표는 Games 순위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아까도 코치님이랑 얘기를 했는데 일단 힘은 만들어져 있으니까 지금처럼 꾸준히 하면은 1년, 2년 뒤에 얼마나 더 잘할까 되게 기대돼요.
Games 지금 말씀하셨는데 몇 년을 보고 있어요?
7년.
와, 7년?
그냥 7년 뒤에 순위권이 아니라 계속 꾸준히 나가다가 이제 그때쯤 순위권.
왜 7년 보고 있어요? Just curious.
길게 잡아놨어요. 왜냐면 짧게 잡아놓고 포기하면은 좀 그러니까 3년 잡아놓고 나가지도 못하면 슬플 것 같아서 길게 넉넉하게.
넉넉하게.
코치로서 목표도 있나요? 아니면은 우선 지금은 선수만?
코치로서 목표는 없어요. 아직.
아직은 없고, 그러니까 선수 위주로 이제 지금은 포커스가 맞춰져 있네요.
그럼 이제 군대는 언제 갈 예정이에요?
semifinal 못 가고 내후년도 못 가면은 그냥 바로 가려고요. 2년 뒤에.
2년 뒤에.
2 years.
그래서 오늘 오실 때도 코치님이랑 같이 왔잖아요.
네.
어때요 지금 이렇게 되게 슈퍼 루키라고 하는데 사실 맞잖아요, 슈퍼 루키가.
제 나름 되게 뿌듯하다고 생각하고 뭐 슈퍼루키 <laughs> 이 닉네임도 제가 <laughs> 지어준 거라서 <laughs> 근데 되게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아, 지어준. 아, 나 본인이 당연히 지은 건 줄 알았네.
그리고 이번에 뭐 티셔츠도 한번 만들었는데 거기에 이 친구가 선글라스를 항상 끼고 운동을 자주 해요.
아, 인스타에서 봤어요.
간지를 포기를 못 한다면서. 그래갖고 거기다가 선글라스로 또 포인트 주니까 본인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운동도 잘 하고 하니까 저는 되게 뿌듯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친구가 지금 또 두 명 더 있어서 그것 때문에 또 더 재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두 명이나?
그 슈퍼 루키 두 명이에요. Like 똑같은 나이 아니면
2살 선배입니다. 여기 선배 두 명인데
아.
아, gotcha, gotcha.
2살 많아요. 근데 거기 두 명도 경력이 되게 짧아서 크로스핏 경력이 두 명 다 한 명은 한 이제 1년, 한 명은 1개월 이러는데 안 되는 동작이 없으니까 두 명 다 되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그 전주에 다 전주에 사는 거예요?
네, 다 한 명은 군대를 갔고 이제 거기 이제 군대 갔다 오면은 같이 또 준비를 할 생각이고 한 명은 이제 군대를 전역해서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 같이 운동하고 같이 코칭하고 이렇게 같이 체육관을 운영을 다 하고 있습니다.
Gotcha.
바쁘시겠네요, 이제.
<laughs>
한 명 오면 한 명 가고 한 명 오고.
그리고 이제 한 명 오면은 이 친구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laughs> 서로 서로 예, 바톤 터치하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이악 물고 해야겠네요. 이악 물고.
그러면 이 선수들은 코치님이 찾아서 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옥탑으로 오면서
되게 제가 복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로 온 친구가 이제 데리고 오고 그리고 이 친구를 먼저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친구를 또 군대 전역하니까 데려오더라고요. 이 친구도 자기 운동 잘하는 친구들 자꾸 데려오고 그러니까 좀 그런 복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근처에 or 근처가 아니고 그 주위에 운동 잘하는 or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나 봐요. 전주에.
근처에 전북 최고가 있어가지고 제가
아, 최고가.
What's that?
아, 최고.
전북 최고 나와가지고
그 유명해요? 그 전북 최고라는 곳이?
일단 태권도, 레슬링.
아, 레슬링도 있어요?
아.
레슬링이 일단 되게 잘하고 그리고 양궁도 되게 잘해요. 양궁.
아, 양궁.
거기 저 더 뒤로 가면요. 이제 역도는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
중학교에 역도부가 있었는데 데려갔어요. 반끼리 역도장을. 그 체육쌤이 모아서 그냥 밥에 한번 들어보게 하더니 이제 하고 싶은 사람 이름 적고 방과 후에 오라 해서 못 든 애들도 좀 있었는데 제가 드니까 기분이 좋은 거예요. 막 환호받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름 적고 가서 배우고 하니까 되게 재밌어서 그냥 그때부터 동아리식으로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Wow, that's a long time.
이번에 시합 갈 때는 혼자 가는 거예요? 아니면 코치님도 이제 같이 가시는 거예요?
<laughs> 코치님도 같이 가요.
오, 그래도 마음이 좀 편하시겠네요.
좀 많이 편한 것 같아요. 혼자 했으면 못 갈 것 같은데
영어는 좀 하세요?
아예 못해요.
어차피 거기도 못해요. <laughs>
아, 그러네. 아, 거의 시합장은 영어로 하잖아요.
I probably do, yeah.
Yeah.
Yeah, speak some Spanish.
그리고 마약 조심해야 되고 거기. <laughs>
혼자 다니면 안 돼요. 같이 다녀야 돼요. <laughs>
심경이 어때요? 요즘 이제 한 달 남기고 운동하면서 이제 다음 달에 출국하잖아요. 어때요?
순위권 들고 싶어요.
순위권 안에? 그 선수들 좀 봤어요? 나오는 선수 누가 있나? 잘하는 사람 누가 있나?
아니, 아직 못 봤는데 순위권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그런 느낌으로 하고 싶어요. 좀.
아, 순위권에 들어가고 싶다.
I wonder 그 남자 그 성인 division으로 가는 거예요? 아니면 성인으로?
네, 성인으로.
What's the age division?
만 18세여가지고 근데 제가 생일이 12월 10일이어가지고
아, 좀만 늦게 태어났으면.
근데 오히려 성인이랑 하는 게 더 좋지 않아요?
네, 더 좋을 아 근데 순위권 들려면은 18세가 좋긴 한데 근데 이제 경험으로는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치. 잘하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좀 해보면은 그게 더 경험상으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이벤트 예전에 있던 이벤트 봤어요? Worlds?
아니요, 아예 뭔지 몰라요.
Oh, you should check it out. 그 크로스핏이랑 비슷하긴 한데 이벤트마다 그 metcon 이런 게 아니고 유산소 테스트 있고 strength 테스트 있고 그리고 mixed modal, like 저희가 생각하는 metcon 이런 테스트가 되게 있어요. 그래서 훈련하는 거에는 오히려 그 크로스핏 대회보다는 쉬울 거예요.
시합하고 바로 오세요? 아니면 뭐 여행 좀 하고 오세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이제 대회 끝나고 2박 3일 정도 칸쿤 가가지고 휴양하고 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아,
다른 지역은 다 위험하다고 하니까 이제 칸쿤은 뭐 휴양지고 뭐 미국령이라고 이렇게 들어서 치안이 그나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주변에서 그래가지고 칸쿤에서 2박 3일 쉬고 이제 비행기 타고 오는데 또 이틀 걸려가지고 예.
좋대요.
그러니까 예, 총 비행 시간은 하루인데 이제 시차 때문에 이틀이 걸려가지고
멕시코 가는데도 이틀 걸려요?
아, 그치, 그치.
예, 올해는 못 있을 것 같아요.
아, 심경이 어떠세요? 이제 선수 데리고 진짜 그 왜 우리가 게임즈에서 보는 그런 코치 역할을 이제 하시는 거잖아요. 이제 체육관에서의 회원 코치가 아니고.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되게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떨린다거나 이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지금은 그냥 여행 가는 느낌? 이 친구 데리고 그냥 여행 가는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대회장을 가야지 이제 좀 떨리거나 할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이제 선수도 이제 아직 어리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선수로서 가면 이제 거의 다 코치들이 선수를 하니까 갈 때도 다 혼자 가고 뭐 혼자 놀고 오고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진짜 선수랑 코치랑 이렇게 가는 게 한국에서는 좀 처음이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한 4년 전에 영국에서 잠깐 1년 정도 있었는데 그때 코치들이 선수들을 그렇게 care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때 쫓아다녀 봤던 것들이 있어서 그런지 그냥 당연하다고 좀 생각하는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가기 전에 몸 관리 뭐 따로 하는 거 있어요? 운동도 하지만 아 이제 시합이니까 뭘 좀 더 해봐야겠다 뭐 이런 거 있어요?
요즘 스트레칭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체형 교정 다니면서 허리가 안 좋은 이유가 허리를 꺾어서 안 좋은 거래요. 이제 체형 교정 다니면서 그런 것도 좀 보완하고 자기 전에 글라스돈 긁고 스트레칭하고 하니까
좀 달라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훨씬 다른 것 같아요. 훨씬.
네.
제가 흉추 가동성이 안 나온대요, 잘. 그래서 그거를 보완하려고 허리를 꺾으니까 코어 힘도 풀리고 제가 jerk을 잘 못한 이유가 허리를 꺾어서 그래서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허리 안 꺾고 가슴을 들이니까 jerk도 잘 되고 체형 교정 다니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도 체형교정 다녀야겠네. <laughs>
체형 교정 좋아요.
저도 최근 저번 주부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팔학원 가보려고요.
아유, 좋은 것 같아요. 가봐요.
Interesting. 역도 그런 거 봤을 때 maybe snatch만 봐서 그랬나? Jerk의 영상 많이 있어요? Jerk를 많이 안 봤나? 전 그런 거 아예 안 봤던 것 같아. 오히려 overhead position 이거 snatch는 너무 like 예쁘고 좋은 것 같은데.
가벼운 무게까지는 jerk는 잘 하는 것 같아요. 한 295까지는. 근데 한 315 넘어가서부터는 살짝 불안해요, jerk가. 근데 영상에도 있어요. 275, 225 max한 것도 있고 대회 때 그다음 275로 jerk 4개씩 한 것도 있고.
한번 봐야 되겠네요. I didn't see 저희가 그 흉추 이런 모빌리티가 안 나온다고 했을 때 like 저 같은 사람을 생각하는데 그 overhead position 보면 너무 정확하니까 좀 궁금해요. 이게 왜 그 허리를 꺾어야 되는지 그 jerk를 하기 위해. That's interesting.
그러니까 아까 warm-up 할 때도 overhead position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그 클적 335 하는 걸 봤거든요. 그때 이거 metcon 신고 하는 거를.
네.
근데 저는 봤을 때 와, 저걸 엄청 잘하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때는 이제 좀 좋아진 거, 그게 좋아진 거예요.
아, 그게 좋아진 거예요? 아.
그리고 그거는 이제 체형 교정하면서 좋아진 거예요.
네. 다니면서.
Interesting. 예, 근력으로 봤을 때, 근력은 그냥 유지만 해도 다른 거에 집중해도 엄청 잘할 것 같긴 해요. Yeah, those numbers are really good. 크로스핏 말고 저희 like 취미생활 다른 거 하는 거 있어요? 재미로?
지금은 아예 없어요.
Just 운동?
그냥 무조건 크로스핏만 해요.
Nice.
약간 프로그램대로 안 하고 쉬는 것도 안 쉬면 좀 불안해가지고 그냥 강박 생긴 것 같아요. 프로그램에 대한.
그러면 써 있는 대로 다 항상 해요.
무조건 다 해요.
그때는 그 볼륨이 아무리 많아도 다 해도 I think you'll be okay. 그리고 오히려 그 역도 그 동작은 되게 많이 했지만 이제 크로스핏은 6개월 했으니까 오히려 많이 하는 게 더 좋을 거고.
그러면 이제 역도 선수 생활을 좀 했잖아요.
네.
크로스핏 지금 부산 갔을 때도 보면 역도 선수인데 크로스핏 한 사람 말고 그냥 크로스핏만 해서 역도를 하는 사람도 부산에서는 힘센 사람도 되게 많잖아요. 중량도 많이 들고 와, 이 사람 자세 좋다 아니면 이 사람 역도 되게 잘한다 이런 사람 있었어요.
곰탕 파는 <laughs>
탄력도 되게 좋고 pull도 되게 세고
아, 역도 기술로서.
네. 그리고 또 유연해가지고 앉는 것도 빠르더라고요.
아,
딱히 인상 깊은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분 빼고.
그분 빼고 와.
말 걸어봤어요.
네, 그때 갔을 때 잘 챙겨줬어요.
내년 오픈 이런 거 이제 준비는 어떻게 그냥 프로그램 따라서 시기 맞춰서 그 준비할 거예요? 아니면 따로 이제 계획하는 게 있어요?
잘 몰라가지고 그냥 프로그램 따라가고 그냥 코치님이 말한 대로만 하려고요.
코칭 할 때요 잘 듣는 편이에요?
주변에 이제 형들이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때는 막 말대꾸도 잘하고 하는데 제가 뭐 해라 이거 해라 하면은 잘 듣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말대꾸도 잘 안 하고.
그거는 왜 선배들이 이렇게 하라고 했을 때 말 안 듣고 코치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을 때 왜 잘 들어요?
뭐지? 같이 운동하면서 어떻게 조절하라 이렇게 말해주면은 다 그냥 그거대로 돼가지고.
아, 신임을 되게 하시는구나. 리드를 잘해주시니까.
그러면 코치님은 그 크로스핏 얼마나 하신 거예요?
저는 2014년도부터 한 것 같고, 예.
아, wow.
그리고 이런 페이스 조절하는 거랑 이런 거를 영국 갔을 때 좀 체계적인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할 때는 무조건 그냥 해. 아, 무조건 들어. 그냥 약간 강제적이고 약간 동호회 같은 느낌이었으면은 영국에서 운동했을 때는 되게 체계적이고 페이스 조절, 이때 몇 개까지 끝내야 되고 뭐 1라운드 때는 뭐 30개 하고 4라운드 가서는 10개 하고 이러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을 그때 배웠던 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저도 강해진 걸 느껴서 그런 거를 이제 이 친구들한테 자꾸 적용을 시켜보는 거죠. 그냥 해라가 아니라 목적을 알려주니까 그런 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듣는 분들한테 그 알려주고 싶은 거 있어요? 각오, what do you say? 각오? 각오 같은 거 있어요?
가고 <clears throat> 안 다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제일 중요해요.
에이, 그건 좀 약한데요. 더 센 각오 있을 것 같은데 아까 dead 하고 나서 이렇게 했는데 뭐 안 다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It's too weak.
멕시코 부시고 오겠습니다.
Okay,
아, 좋다.
아, 좋아, 좋아, 좋아.
let's go.
이 말을 듣고 싶었어요.
<laughs> 그러면 오늘 전주에서 여기까지 오시는데 너무 고생하셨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